어, 오늘 자비로운 참법 기도 드디어 이십일 회에 회향을 했습니다. 책 앞에 어, 제목을 보시면 한문이 있습니다. 자비도량참법 이렇게 됐는데, 보통 어, 부처님을 대자 대비심이라고 그러거든요. 대자비심, 그 자비심이라고 보통 불리우는데, 어, 자자는 성내지 않고 중생을 기쁘게 하는 마음, 중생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알아서 중생을 기쁘게 해주려는 마음이 자자이고, 비자는 어, 해치지 않고 중생의 슬픔을 나의 슬픔으로 알아서 중생의 슬픔까지도 제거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비심이라고 할 때는 중생의 기쁨과 슬픔을 모두 내 것처럼 한 마음으로 거두어들이고 중생의 고통까지도 다 기쁨으로 바꿔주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있는 것이 바로 자비심입니다. 그리고 도량이란 말이 있거든요. 도는 어, 부처님의 법으로 지나가는 그런 장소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을 도량이라고도 하고, 또 한편으로 우리 마음을 도량이라고도 합니다. 수행하고 깨끗한 마음이 깃들어 있는 곳을 도량이라고 할 수 있겠죠. 참은 참회할 참자입니다. 에, 잘못했다라고 용서를 비는 그런 참자를 쓰죠. 참회하다 참자인데, 불교에서는 참회라는 말이 단순하게 용서를 빈다는 뜻이 아니라 잘못한 것을 스스로 알아서 상대방의 용서를 구하고, 말로만 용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행위로 표현하는 것까지 포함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이러한 죄를 다시는 더 이상 짓지 않겠다라는 다짐까지 포함되어 있는 말이 바로 불교의 참회입니다. 자비로운 참법이라는 것은 중생을 자비심으로 살피고 나의 이 마음을 알아서 뉘우치고 참회하고 다시는 이러한 죄를 짓지 않아, 아니하고 나아가서는 부처님의 자비심의 마음으로 중생을 구제하겠다라는 그런 뜻까지 포함하고 있는 이 기도가 바로 자비로운 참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절에서는 이 자비로운 참법 기도가 지금 이십일 회라고 말씀드렸는데 원래는 백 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의 제목이 자비로운 참법 백 회 대정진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이 자비로운 참법이라는 책 한 권을 우리가 기도하는데 이 기도를 백 회를 하겠다는 뜻입니다. 이거, 이 책을 백 번을 보겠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권은 우리가 지금 오늘 십 권을 했잖아요. 그래서 자비로운 참법이 장이 나누어져 있는 것이 총 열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일주일에 한 권씩 해서 십 주간이 걸려서 이 책 한 권을 한 회를 마치게 됩니다.
백 회 가운데 우리 절이 지금 스물한 번째 이 책을 하고 있는 중이고 열 권을 지금 완성을 해서 오늘 이십일 회 십 권 회향이다, 이렇게 우리가, 어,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주에 다시 이십이 회 일 권부터 다시 시작을 합니다. 네, 어, 이 참법의 내용은 우리가 열 권을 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일 권에 참회에 들어간다라는 입참문을 시작을 하고, 예, 강력한 생각으로 마음을 고치고 밖으로는 좋은 인연을 의지하고 안으로는 부끄러운 뜻을 품어 청정한 대중을 모으고 참회 법문을 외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권은 삼세 부처님께 귀하고 높고 깊은 미묘한 법문을 백천만급에 만나기 어려운 이 법문을 지금 듣고 받아지니고 부처님의 참뜻을 알, 알고자 하는 서원을 바라는 내용이 됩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 이 권에는 우리가 좋은 때를 만났으니 밤낮으로 정신 차려서 번뇌 가리지 말고 힘써 정진하겠다, 보리심을 내자라는 발보리심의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이 권입니다. 아, 제가 지금 이제 일 권, 이 권부터 십 권까지 잠깐 설명을 해드린 이유는 지난번에 어떤 부-, 어, 분이 얘기하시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제일 힘든 게 뭐냐 하면 스님이 너무 빨리 읽어서 이걸 따라가기가 무지 힘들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어, 익숙하신 분은, 어, 저하고 제일 처음부터 하신 분들은 벌써, 예, 자비로운 참법 기도한 지 이십 년이 돼갑니다. 어, 백 회 정진 기도를 하기 전에 이미 일 년에 한두 번씩 꼭 자비로운 참법 기도를 해왔기 때문에 이 기도에 익숙하신 분들은 이미 이십 년 가까이 이 기도 수행을 하신 분들이고, 어, 지금, 어, 코로나 때문에 영상 기도를 시작을 하면서 우리 절과 인연하신 분들은, 어, 처음 이제 우리 절 기도 같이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잘하는 분은 이십 년이 됐고, <laughs> 네, 그리고 또 지금 시작하는 분들은 이제 첫 출발로 이, 어, 책을 하기 때문에 아, 무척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 책을 보면서 글자를 놓치고 틀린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예, 저도 지금 하면서 틀리는 데 많습니다. <laughs> 예, 이십 년을 해도 이 책 두꺼운 책 하는 도중에 틀리는 발음이 나오고 또 어떨 때는 컨디션이 좀 좋지 않을 때에는, 어, 이 발음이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그냥 굴러가는 형식으로 하게 되기도 하고 매일매일 기도하는 이, 어, 기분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 이 기도를, 어, 내가 못 따라가니까 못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누구든지 처음에는 당연히 다 그렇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모든 분들이 똑같은 일을 겪어왔고 마침내, 어, 어느 정도 익어졌기 때문에 이 기도를 할 수, 예, 따라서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혹시 처음 이렇게 십 권까지 이번에 해보면서 와, 나는 이 기도 못 따라하겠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아, 어떻게 하면 저 기도를 따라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 성철 스님께 어떤 에, 스님들이 얘기하기를 아, 스님 법문이 너무 어렵습니다. 좀 쉽게 해주십시오. 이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보통 얘기를 하면 아, 그러면 초심자에 맞춰야 되겠다 이 생각하면서 저는 법문도 될 수 있으면 쉽게 하려고 노력해왔고 그렇게 해왔는데, 성철 스님께서 답하신 게 뭐냐면 어, 아니 자꾸 나보고 내려오라 하지 말고 니들이 올라오면 되지 않냐, 왜 자꾸 나보고 내려오라 하냐 이 얘기를 딱 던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생각한 것이 뭐냐면, 아, 근기를 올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는 높은 속도로 가는 게 나은 겁니다. 이게 자꾸 아래를 맞추다 보면 결국은 우리는 아래 수준에 머물러 있고, 아, 누군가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걸 따라가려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나의 근기도 같이 올라갑니다. 그러려면 지금 우리가 좀 늦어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포기하지 말고, 아, 어떻게 하면 이것을 나한테 익숙하지 않은 것을 잊게 만들까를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하냐. 제가 제일 처음에 우리 어른 스님들과 함께 이 기도를 할 때 저도 역시 마찬가지였겠죠. 못, 못했겠죠. 그때 했던 게 뭐냐 하면 이 책을 기도하기 전에 미리 읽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보다 한두 번 더 많이 읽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하기 전에 미리 읽고 그 다음에는 어, 내용을 알려고 노력합니다. 그냥 막 독송할 때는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 무슨 말인지를 모릅니다. 읽기 바쁘기 때문에 그냥 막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혼자 있을 때 이걸 읽어보면서 이 내용이 무엇인지를 대충이나마 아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일 권부터 이 권까지 설명을 아까 드리다가 말았는데, 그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일 권, 이 권부터 십 권까지 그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네, 변해가는 이, 어, 차제가 있거든요. 순서가 있기 때문에 그 순서를 보고 여러분들이, 어, 이 자비도량참법 맨 마지막에 왔을 때는 참회부터 시작했지만 맨 마지막에는 대승보살로서의 목적을 가지고 보살로서 근기가 뛰어넘는 자리가 바로 이 자비도량참법의 회향까지 오는 자리입니다. 처음에는 중생심으로 이것을 시작했지만 끝날 때는 지옥 중생들까지 다 구제하고 안이비설신이라는 모든 것을 제어하고 거기에 의해서 지옥에 들어가 있는 모든 중생의 고통까지 건져내겠다라는 발원을 세우는 보살도에까지 들어가도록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 자비도량참법입니다. 네. 그러려면 이제 이 내용을 먼저 아는 것이 좋겠죠. 저하고 독송을 하기 전에 이 기도가 욕심이 난다면 한두 번 먼저 집에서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 한번 읽어보십시오. 일 권이든 이번 주에 이 권을 하면 이 권을 미리 살펴보시고 네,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어 제가 그 다음 한 게 뭐냐면 어, 이 불교 용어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틀립니다. 어려운 글자는 계속 틀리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글자를 줄을 긋고 계속 반복합니다. 이 단어가 입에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반복합니다. 그러면 한 열 번, 스무 번 반복하면 결국은 그 단어가 입에 익게 되어 있습니다. 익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내가 익어지도록 노력하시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익어지지 않는 단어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긴 단어가 있습니다. 부처님 명호하고 할 때 단어가 길잖아요. 네, 불교 용어도 우리가 일반 종교와는 달리 불교는 굉장히 치밀하고 팔만 사천 법문이 다 들어있을 만큼 굉장히 방대한 분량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용어도 당연히 다 모릅니다. 용어의 뜻을 몰라도 그 용어의 제목만 알고 있어도 됩니다. 뭐 삼십칠 조도품, 팔정도, 육바라밀 온갖 용어가 이 책에 다 나옵니다. 결국은 불교, 불교 교리를 모르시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자비로운 참법 기도 수행을 하면 불교 교리의 제목 정도는 입에 익어진다는 거예요. 부처님 용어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단어도 좋습니다. 이게 무슨 용어인지 몰라도 좋습니다. 그냥 입에 무조건 익어지게 하고, 그 다음에 긴 용어는 연필로 단락을 끊으세요. 네. 용어가 한 열 개 된다 그러면은 열, 열 개의 단어, 단어를 연필로 일체 끊고, 어, 청정을 끊고 이렇게 끊어 두시면, 두 자씩 세 자씩 끊어 두시면 그 다음에는 그것이 훨씬 더 읽기가 수월해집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이 책을 여러분들이 책값이 비록 싸진 않죠. <laughs> 이 책 비쌉니다. 어, 이만 원인가요? 제가 거의 참 워낙 오래되어서 지금 모르겠는데 지금 얼마쯤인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 책을 여러분 아까워하지 마세요. 이 책에 줄 긋고 이러고 있잖아요. 이 책 깨끗하게 써야 된다 그래서 아껴 쓰지 말고 제가 지금 말한 것처럼 줄 그으시고 연필로 표시하고, 어, 그리고 어, 아주 내가 마음에 드는 내용은 표, 별표를 해두시고, 그리고 제업에 대해서 어, 내가 특별히 마음에 와닿는 그런 참여하는 내용은 어, 별표를 해서 내가 몇 번 되풀이해서 그 일을 참여할 수 있고, 이렇게 책을 아주 열심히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다 하고 나서 읽어지고 나면 그때 새 책을 사시면 됩니다. 이거 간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책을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이 기도를 완전 정복할 수 있을 때까지 그냥 공부를 하십시오. 예. 아, 그러다 보면은 이거, 이것을, 이 책을, 자비로운 참법이란 이 기도를 그냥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아, 정말 내 기도를 만들 수 있고 참회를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를 두려워하는 마음 대신에, 아, 스님도 독송할 때 틀리고 스님도 어, 힘들 때는 어, 한 줄 건너뛸 때도 있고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기도를 한두 줄 건너뛰고 어, 못 찾고 이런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이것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지를 고민하면서 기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어, 이 권, 제가 아까 이 권까지 설명을 드렸죠. 네, 그래서 이 권에는 바로 발보리심이라고 했습니다. 어, 이 잘못된 것을 어, 참회하고 부처님 법을 만났을 이때에 어, 이 나의 게으름을 버리고 정진해서 마침내 에, 부처님을 법을 배우겠다라는 발보리심, 보리심이라는 것은 부처님 법을 알겠다라는 그런 욕심을 얘기하거든요. 그런 마음을 얘기합니다. 이런 마음을 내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삼 권, 사 권은 현과보입니다. 현재 어, 내가 죄를 짓고 있고 그 죄를 참회하는 과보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사미가 설탕을 몰래 겨드랑이에 끼고 있다. 그 과보로 어, 남 같이 먹어야 되는데 먼저 어, 하나 먹어서 그 과보, 죄를 갖는 과보 이야기가 나오고 그 현재 과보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죠. 그래서 삼, 사 권은 현과보, 현재 지은 죄가 이미 지은 죄가 소멸되고 짓지 아니한 죄는 다시 짓지는 않겠다라고 원을 세우는 것이 삼 권과 사 권입니다. 사 권은 지옥을 벗어나는 일에 대한 참회를 합니다. 네, 네, 이미 지은 죄가 우리가 아주 치중해서 지옥으로 들어가는 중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옥에 들어갔다면 지옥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지옥에서 나오자고 하자는 아, 보살들을 향해서 지옥의 고통을 면하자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오 권, 육 권은 어, 해원결이 있습니다. 이 원결이 지어져 있는 것을 참회하고 원결을 풀어내어서 부처님의 정각을 이루겠다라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중생이 사바세계의 고통을 벗어나서 불국토에 날 것을 발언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고, 칠 권은 자경이라 그래서 원결이 풀려서 소요자재하여 장애될 것이 없어져서 스스로 기뻐하는 내용입니다. 오 권까지 내가 지은 죄를 참회했기 때문에 이 참회가, 참회를 통해서 죄가 소멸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뻐하는 내용이죠. 네, 그래서 이 기뻐하는 내용이 담겨 있으면서 모든 삼보의 이 어, 세세생생 항상 삼보의 권속이 되어서 정각을 이루도록 함께 노력하자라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 권, 구 권은 우리 인간들 외에 수많은 존재들이 부처님께 다가와서 예, 예경하고 어, 이 책을 함께 예, 기도해서 어, 발언하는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 십 권은 이 내가 참여한 이 선권으로 모든 중생들이 지옥의 고통을 멸하게 해달라라는 보살 회향법이 설해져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마 기도를 하셨을 때는 어, 이게 열 권을 다 했는데 내가 도대체 무슨 기도를 했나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 어, 이 큰 권에 따라서 내용이 나눠져 있고, 예, 이 권은 결국 어, 중생에서 보살로 나아가는 그런 마음의 변화를 예, 스며들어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자비도량참법입니다. 보살, 불보살의 자리에 들어가는 사람은 당연히 예, 깨끗하겠죠. 예, 모든 죄를 삼재팔난을 소멸하고 아무것도 걸림이 없는 그런 세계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절에서 이십 년 가까이 이렇게 처음부터 참법 기도를 하고, 그럼 모든 사찰에서 이 기도를 하는 이유는 무엇이 있을까? 어, 기도 가피가 명확하기 때문에 그렇겠죠. 가피 이야기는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어, 이 참회 기도, 그것도 심장병이라 여러 병마를 낫게 합니다. 업연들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게 맞춰서 좋은 인연들이 나를 도와주는 인연들이 나에게 오기 때문에 이 어려운 일을 겪는 일들을 잘 넘길 수가 있습니다. 부부 인연이나 가족 인연, 또, 어, 이웃이나 또 사업할 때에도 모든 인연들을 좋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자비도량참법입니다. 원결이 풀어지면 그 다음에는 인연이 나쁜 인연이 좋은 인연으로 바뀝니다. 좋은 인연으로 바뀐다는 것은 나를 해치는 인연이 아니라 그 다음부터 나를 도와주는 인연으로 바뀐다는 뜻입니다. 도와주는 인연이 많, 많다면 내가 겪고 있는 많은 어려움들이 예, 거의 대부분 다 해소가 됩니다. 예, 이렇게 어, 기도 가피가 있고, 또 우리 절 같은 경우에는 자비도량참법 기도 수행하는, 같이 수행하는 도반이 생깁니다. 예, 가장 좋은 일입니다. 어, 인연 가운데 예, 부처님 법 안에서 같이 수행하고 기도할 수 있는 도반을 만나는 것, 만난다는 것만큼 대단한 귀중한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비도량참법 기도를 하면서 여러분들 백 회 정진하는 동안에 정말 정말 소중한 인연을, 수행 도반을 이 법회를 통해서 만날 수가 있겠습니다. 단지 예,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기쁘게 하는 수많은 가피들을 어, 앞으로도 더 많이 예, 만나게 될 겁니다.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절만의 독특한 또 가피가 있죠. 예, 어떤 가피가 있냐 하면 지금 축원 카드가 저한테 있습니다. 그동안 어, 이 자비로운 참법 기도 축원을 제가 또 어, 해드립니다. 그리고 원래 이십일 회부터는 영상으로 출석하는 것도 기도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출석 기념 선물이 나갑니다. 염주가 나가거든요. 네, 염주알이 나갑니다. 이 염주알은 경면 주사로 되어 있는 연꽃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한 회에 하나씩 개의 염주알을 넣어뒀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다 받으면 십 회까지 가면 여러분들은 이제 백 개의 염주알을 가지게 되겠죠. 어, 만약에 십 회를 다 참석하는 개근을 하셨다, 기도를 <laughs> 너무 열심히 하셔서 개근하셨다 하면 알 한 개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보너스입니다.
우리 절의 관음선원 자비도량참법 수행반, 이 수행 회원들이십니다. 십 회가 끝나면은 백팔 개의 염주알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백팔 개의 염주알, 이렇게 제가 보이는 거죠. 네. 어, 백팔 염주를 하나 아주 귀한, 그냥 백팔 염주가 아니라 자비도량참법 기도를 열심히 해서 하나의 공들여 만든 염주를 백팔 염주를 하나 만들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총 지금 기도 신청하신 분이 두 분이 지금 기도를 올리셨고, 그 가운데 열 번 다 참석하신 분 제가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예, 개근상입니다. 열다섯 분입니다. 김혜숙 보살님, 오건승 보살님, 황영신 보살님, 도신욱 보살님, 윤수미 보살님, 장영기 거사님, 김혜경 보살님, 신미경 보살님, 민원주 보살님, 유순옥 보살님, 박인옥 보살님, 김영신 보살님, 윤선희 보살님, 서희영 보살님, 조미경 보살님이십니다. 예, 혹시 개근상에 들어가 있지 않다 하더라도 만약에 기도는 들어왔는데 채팅창에 적는 걸 몰라서 어, 아마 빠진 분 있으실 것 같아요. 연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성취증이 있습니다. 네. 성취증은 어, 자비도량참법 한 회가 끝날 때마다 제가 드리는 어, 이 성취증입니다. 우리 절에는 기도를 본인이 어떤 기도를 했는지 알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이 성취증을 꼭 드립니다. 이 성취증은 기도를 잘 했다는 뜻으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최소한 기도 참석이 칠 회는 되어야 됩니다. 칠 회 이상 하신 분들은 성취증을 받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조금이라도 자비도량참법 기도를 재미있고 열심히 해주셨으면 또 한 회가 끝나면 어, 즐거운 마음으로 어, 이 큰 기도를 회향하셨으니까 참 대단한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축하하는 마음으로 준비한 것이니까 잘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어, 저하고 인연 맺은 것도 큰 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행히 우리 절 관음선원을 알아서 또 저와 인연에서 이런 큰 기도를 백회 대정진이라는 이 기도를 함께 동참할 수 있는 것, 그죠? 예, 그것이 어떤 우리 연세 많으신 분들 그 얘기를 했거든요. 내가 나이가 많아서 백 회 다 못하고 다음 생에 할지도 모르겠다, 이 얘기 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생에 내가 기도를 처음부터 하지 않았더라도 또 뭐 십 회부터 했더라도 나중에 또 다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 기도 가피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생을 비롯해서 그 다음 생까지 수억급의 생 동안 우리를 지켜주고 보호해 줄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 기도를 함께 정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입재하실 분들은 미리 기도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 이십일 회 입재하는 또 준비를 저희들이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도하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 우리 어, 다음 기도 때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 전에 네, 삼배 올리고 기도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